안녕하세요. 이음길에이치알 현장실습생 권벨리나입니다. 기획자라는 꿈을 안고 입사한 이음길은 이 호선 선릉역 근처에 위치하고 있는 설립 오 년차 기업입니다. 고용노동부의 재취업 지원 서비스 의무화에 따라 퇴직자와 퇴직 예정자를 대상으로 직원, 임원, 공공전직 프로그램, 생애설계 교육, 에이아이 전직 컨설팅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는 세일즈 앤 마케팅 본부 제안기획팀에 소속되어 있는데요. 세일즈 앤 마케팅 본부는 전직, 창업 등과 관련된 사업을 수주하기 위한 제안서를 작성합니다. 저는 실습 기간 중 제안서 작성 보조와 마케팅 업무를 담당했습니다. 가장 먼저 디지털 사업 제안서 작성을 위한 로우 데이터를 제작하였습니다. 데스크 리서치를 진행하며 사회조사 보고서, 통계자료 등을 참고해 지역사회 동향을 분석하고 벤치마킹 사례조사, 뉴스 클리핑을 통해 인사이트를 도출할 수 있는 이백여 장의 피피티를 제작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회사의 주 타겟층인 퇴직자와 퇴직 예정자 분석입니다. 문헌조사를 기반으로 연령별, 근로유형별 퇴직자의 니즈를 파악하고 현재 시행되는 퇴직 프로그램과 정책을 조사하여 사업 제안서에 반영하였습니다. 마케팅 주 업무로는 블로그 글 작성과 인스타그램 카드뉴스를 제작했는데요. 블로그에는 이음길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보도자료를 업로드하는 등 기업의 대외적인 인지도 향상과 전문성 강조에 기여했습니다. 인스타그램은 이음길 공식 계정과 창업교육장이자 음식점인 이음터 계정 두 가지를 운영했는데요. 이음터 계정은 이음터 정보와 더불어 매거진 형식으로 매주 메뉴 소개를 업로드하고 이음길에는 회사의 서비스 소개와 주요 성과를 업로드했습니다. 한 달 동안 약 스물한 개의 카드뉴스를 제작하며 효율적으로 정보를 전달하는 방법을 익히고 콘텐츠 기획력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음길 현장 실습은 제 여러 역량을 강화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주 업무인 제안서 작성 보조와 마케팅과 더불어 피피티 디자인, 입찰 정령자료 준비, 기업 미팅 준비, 사업 홍보 포스터 제작 등을 통해 제가 잘할 수 있는 일과 보완해야 할 점을 깨닫는 시간이 되었고, 고객 요청에 따라 적절한 프로그램을 제작하고 사업을 유치하는 제안기획의 매력에 빠졌습니다. 실습 종료 후에도 부족했던 오해의 활용 능력을 키우기 위해 노력하며 가장 흥미로운 제안 분야를 찾기 위해 직무 탐색을 지속할 것입니다. 사회인으로서 꿈을 향해 첫 발을 내딛는 현장 실습, 다른 학우분들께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